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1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아멘.
새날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7장, 18장입니다. 17장에서 예수님은 용서와 믿음, 감사의 중요성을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임재와 종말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18장에서는 끈질긴 기도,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부와 제자도에 관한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가 오늘 살펴볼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가 있지요. 성도 여러분, 오늘 18장에 나오는 바리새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신앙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은 유대 사회에서 매우 존경받는 위치에 있었다고 할 수 있지요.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가르치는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세리들은 로마 제국을 위해 동족에게 세금을 거두는 일을 했기 때문에 민족의 배신자로 여겨졌고 부정직하다는 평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의 기도를 살펴보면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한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기도에서 우리는 자기 중심적인 표현, 다른 사람과의 비교, 자신의 종교적인 업적을 나열하는 것, 타인에 대한 경멸, 그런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적으로 흠잡을 데 없는 삶을 살았지만 그의 기도에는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감사나 죄에 대한 인식이 없습니다. 반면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에는 겸손함, 죄에 대한 통회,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그러한 간절함이 들어 있습니다. 참된 기도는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태도를 보시는 분이시지요.
주님은 이 비유의 결론에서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 곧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16장에 하나님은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고 하셨습니다. 종종 신앙생활에서 교회를 출석하는 것, 봉사 그런 것들이 중요한 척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하지요. 그러나 그 안에 숨어있는 우리의 믿음의 상태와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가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추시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하셨습니다. 진정한 겸손은 단순히 자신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외적으로는 흠잡을 데 없는 종교적인 삶을 살았지만 내적으로는 교만과 자기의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리는 사회적으로 멸시받는 위치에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자비를 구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바리새인처럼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기도가 아니라 세리처럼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겸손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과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자비에 의지할 때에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리와 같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기도와 신앙생활이 은혜와 감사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